안녕하세요, 광희입니다. 오늘은 신전떡볶이를 먹으려고 하는데 엄마한테 매운맛이 다 떨어져서 순한 맛밖에 없다고 거짓말치고 가장 매운맛을 사가겠습니다. <laughs> 따란. 안녕하세요. 떡볶이 제일 매운맛이랑요, 김말이랑요, 만두튀김 이렇게 주세요. 안녕하세요, 광희패밀리의 광희입니다.
쑥강.
떡구예요.
오늘은 매운 떡볶이를 먹으려고 하는데, 아 근데 매운 게 떨어져가지고 순한 맛밖에 없대요.
나 또 매운 거야?
순한 맛.
아.
그래서 이거 그 유명한
안 매운 거 사왔어.
어.
아, 뭐야?
신전떡볶이 튀김이랑 역시 떡볶이엔 계란 빠질 수 없죠.
야, 이거 안 매워서요, 숟강이요. 어, 너무 잘 먹을 것 같아요. 저번에 성주 불냉면이요? 그거 먹고 저 진짜 울었어요.
이건 그거보다 훨씬 안 매워. 먹어봐.
오.
시작.
야, 그냥 먹으면 맛이 없잖아.
음.
음.
음?
아, 매워.
이거 순한 맛인데?
아우, 매워. 아우, 아우, 매워. 아우.
매운 맛이지롱. 매운 맛이지롱.
이거 제일 매운 맛이야. 제일 매운 맛.
아우, 매워. 아우. 아우.
원래 맛있다며.
아, 맛있어? 맛있어. 빨리 먹어, 엄마.
<laughs> 맛있을 것 같다며.
아, 나 너무 안 먹어요. 야, 개새들아, 엄마 또 이렇게 울리면 어떡해. 아우, 아우.
원래 순한 맛, 중간 맛, 매운 맛 있는데 이거는 매운 맛.
아우.
<laughs> 매워.
아니, 진짜 순한 맛이라 갖고요. 저도 어저께는 하나 그냥 먹었거든요.
어때? 굉장히 순하지 떡볶이가.
아, 아, 너무 매워요. 아, 아우, 진짜 매워요.
석꾸 안 매워?
석꾸 하나도 안 매워. 국물 이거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어 이거.
자, 숟가락.
아, 한다.
어.
안 말려?
안 말려? 왜 말려?
아우.
<laughs> 튀김, 튀김 먹을래? 튀김 찍어 먹기.
아, 근데 이거 못 찍어 먹어. 진짜 매워요.
근데 이거 그냥 이렇게 먹으면 재미없으니까 범벅. 와.
아, 매워.
아니, 개새들이 엄마를 또 속였어.
엄마가 또 속았어.
아, 진, 아니 진짜 속았네. 아, 나 진짜 순한 맛. 아니, 보기에도 하나도 안 맵게 생겼어.
아니, 보기에 매워 보이는데.
나는
<laughs> 시뻘건데. 와, 앙광이 땀 나는 거 봐.
와, 땀나고 있어. 어.
아, 삶은 계란 풍덩 찍어서.
삶은 계란 먹기.
아,
아, 숟강은 이제 빠, 빠질 거예요.
부드러워.
엄마 빠져 원래.
그래도 숟강이 빠지면요 재미없어요. 맞죠?
대답 못해요.
네, 대화하고 있어.
구독자들.
국물에 지금 밥 비벼 먹고 싶은 기분? 아, 가져오지 마. <laughs>
자, 밥. 어, 근데 비주얼 괜찮아.
리조또 같은데 약간? 리조또.
자, 떡밥.
맛있어?
나 좀 누우면 안 돼? 너무, 너무 어지러워서 누워.
누워 누워.
아, 나 식당은 좀 누워야 돼요.
매워.
아, 완전 개 됐어요.
만두까지.
야, 이렇게, 야, 이 개새들아.
왜 일어나?
처음에 이거 진짜 순한 맛이라 그러고 나 진짜 너무 떡볶이 먹고 싶었는데, 아유, 식당을 또 속였어, 이 개새들이. 나 또 누워있어야 돼. 아우, 너무 매워서 어지러워.
아.
아, 나 안 먹어. 식당은요, 이거 그냥 계란 먹을 거예요.
응. 한입을.
음, 계란요, 반숙으로 해서요. 너무 맛있어요.
반숙빵.
안숙강이야?
반숙강.
자, 신전떡볶이 아주 순한 맛 먹어봤습니다.
야, 개새야.
다음에는 이거 너무 순하니까 매운맛 사줄게.
개새야, 또 속았어, 나. <laughs>
자, 다음에도 엄마를 속여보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뾰로롱.
안녕.